언제 산타 할아버지의 정체를 알게 됐나요?
저는 한 다섯 살 때쯤 알게 된 것 같아요.
어머, 어머, 어떻게 알았어요?
아빠가 선물을 사오다 저한테 들키셨어요.
어머, 아버지 연기력이 좀 부족하셨네요.
<laughs> 아이고, 아빠가 어이구 이렇게 놀라시더라고요.
예, 근데 그게 사실 아빠 선물인지 산타로 변해서 줄 선물인지는 모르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선물을 봤어요, 제가.
예.
근데 그 다음날 그게 선물이 거기 와 있더라고요. 어, 그러니까 그 크리스마스 전날 밤에 봤다가 아침에 돼보니까 그게 그거였구나.
네. 음.
이렇게.
<laughs> 자, 공사육오 님이 홍대 근처에서 자주 목격되더라고요. 알고 보니 유인나 씨랑 자주 수다 떤다면서요?
음, 네.
라는 질문 주셨는데, 맞아요?
어, 저는 근데 언니랑 항상 거의 뭐 압구정 근처에서 만나서 아마 다른 분을 <laughs> 보실 것 같아요.
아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
네, 그쵸, 그쵸.
예. 그러면 만나면 유인나 씨하고는 주로 유인나 씨가 여덟 시에 디제이 하잖아요. 아직 방송 출연 안 하셨죠?
네네네네. 네, 이번 주에, 예.
네. 만나면 사석에선 무슨 얘기예요?
진짜 할 얘기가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, 인나 언니랑은. 응, 그래서 진짜 전 약간 소울메이트 같은 그런 좋은 언니입니다.
음. 그렇군요. 함영민 님이 얼마 전에 모 음악 시상식에서 꽈당 넘어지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?
<laughs> 아, 진짜 창피하다.
<laughs>
<laughs> 진짜 창피하다.
아, 그 느낌이 어때요? 꽈당 했을 때.
이 붕 뜰 때 느낌이 있어요.
예.
되게 높게 떴거든요.
미끌하면서.
미끌하면서 제가 붕 뜨면서부터 웃기 시작했어요. 너무 정말 나답다, 이거. <laughs> 진짜 나답다, 이러면서.
아, 오이공일 님은 아이유 언니 첫사랑을 언제 했어요? 라는 질문을 했는데.
첫사랑이요? 이제 너무 오래돼서 언제인지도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요.
아, 또 아주, 아주 애기 때요?
네. 아주 애기 때, 네.
초등학교 때.
네, 초등학교 때.
예. 다음 앨범에는 이모 뮤지션들과 앨범 작업하는 건 어때요? 이이일 님이 주셨어요.
음, 너무 좋죠. 참여해주시면 저야 뭐.
근데 뭐 이소라 씨나 뭐 자우림의 유나 씨나 네, 삼촌 밴들과는 느낌이 좀 다르긴 하네요.
네, 그쵸, 그쵸. 아, 네, 너무 좋습니다. 완전 다를 것 같아요.
그죠?
꼭 해보고 싶네요. 네, 정말.
네, 가장 원하는 사람은 음, 근데 아까 길 잃은 강아지 아이유 자작곡 들어보니까요.
이소라 선배님, 네, 제, 제, 네.
이소라 씨하고 만나면 땅으로 꺼질 것 같은 이런 음악이 나올 것 같아서.
네. <laughs> 아, 한번 꼭 해보고 싶어요, 정말. 너무 존경하는 선배님이셔서.
네. 듀엣곡을 만약에 남자랑 해본다면 누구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?
네. 네, 듀엣곡 너무 많이 해서 회사에서 안 시켜줄 거예요.
네. 아, 이제는 사실 뭐, 예, 잔소리 이후에 뭐 사실 많이 했어.
<laughs> 네. 네, 많이 해가지고. 네.
누나 탈모는 많이 치료됐나요?
음, <laughs>
팔이공공 님의 많은 팬 여러분들이 질문하셨습니다.
네, 이제 다 났어요. 이제 찾기 힘들 정도로 많이 났습니다.
그러면 어떻게 약물 치료한 거예요? 뭐.
아니, 아니, 아니요. 저, 저절로, 네, 조금, 스트레스는 금방 치유, 치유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.
네. 아이유 양 너무 귀엽고 이쁜데 솔직히 나도 섹시하다. 자기가 보기에 섹시해 보일 때는 언제일까요? 이이삼일 님.
<laughs> <laughs> 글쎄요. <laughs> 음, 내가 보기에 섹시해 보일 때?
언제?
음, 음.
없군요. 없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아이, 그쵸.
네, 왜냐면, 네, 왜냐면 귀여운 거를 이렇게 최고면 됐죠.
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으니까요.
또 뭐 섹시한 것까지.
네, 그렇지만 제 눈으로 본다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
<laughs> 어, 궁금한 건요.
<laughs> 네.
왜 아이유 언니는 말할 때랑 노래할 때랑 목소리가 다른가요?
음.
팔사육구 님. 좀 달라요.
저도 잘 모르겠어요.
네.
왜 이렇게, 저도 모르겠는데, 그 왜 그럴까요?
음, 우리 강아지가 아이유 뮤직비디오에 출연했어요.
<laughs>
좋은 날 뮤비에.
아, 그, 어.
대단한 인연이죠? 삼공칠이 님 맞아요?
네, 엄청 큰 푸들이 한 마리 출연했었거든요.
네.
되게, 어, 고고한 푸들 한 마리가 그분이신 것 같네요.
어, 그 주인이시구나.
같이 사진도 찍었었는데.
어, 그래요.
음.
반갑습니다. 아이유의 연기 계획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셨습니다.
음.
번호 잠시 후에 읽어드릴게요.
네.
일구팔오 님 외에 많은 분들.
네. 아직까지는 사실 전혀 계획이 없고요. 어, 정말 찾아주시는 데가 있으면 뭐 저야 언제든지. 네.
어떤 역할 하면 조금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저는요, 음산한 역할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아, 왜 그래요? 아유, 왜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도 음산한 역할을.
<laughs> 아니, 이렇게, 예, 음산하고 뭔가, <laughs> 뭔가, 뭔가 좀 사연이 있어 보이는 그런 역할.
아, 정말. 아, 그래요?